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의 길을 가야 합니다. 그런데도 번번이 죄의 길로 빠지고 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의로운 삶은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주셔야 가능합니다. 오늘 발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의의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에서 발람은 발락이 보낸 고관들과 함께 아침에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으로 향합니다. 그가 떠남으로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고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셔서 그 손에 칼을 빼들고 그가 가는 길에 서게 하셨습니다. 발람이 탔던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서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는 길에서 벗어나서 밭으로 들어갔고 발람은 나귀를 다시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을 했습니다. 가까스로 포도원 길에 들어서기는 했으나 그 길은 좁고 양 옆에 담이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그 좁은 길에 서 있었고 그것을 본 나귀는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눌렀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더 가까이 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길로 섰습니다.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렸고 발람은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렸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서 발람에게 이릅니다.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그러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합니다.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다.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을 것이다. 나귀는 말합니다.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발람이 대답합니다. 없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열어주시자 그가 칼을 들고 서 있는 여호와의 사자를 그제서야 보았습니다. 발람이 엎드리자 여호와의 사자는 네가 왜 나귀를 세 번씩 때렸느냐고 묻습니다. 그리고 발람의 길이 사악하다고 말씀합니다. 이 상황을 어제의 말씀부터 생각해보면 조금 이상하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발람이 지금 모압 왕 발락을 만나러 가는 것은 전날에 하나님께서 가도 좋다고 허락하셨기 때문에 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셔서 그의 가는 길에 대해서 분노하심을 보이시는 것일까요? 사실 하나님께서는 발람의 마음을 꿰뚫고 계셨습니다.
발람은 그가 모압 왕에게 가는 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 모압 왕의 이 고관들이 처음 방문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가지 말라고 말씀하셨었죠. 자, 그러나 모압 왕의 사신들이 두 번째 왔을 때 그는 바로 돌려보내지 않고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더 알아보겠다고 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첫날 그들을 따라가지 말라고 했는데 무엇을 더 알아보겠다고 그들을 거기에 머물게 하는 것입니까? 사실 그의 속마음은 모압 왕에게 가고 싶었던 것입니다. 아마 그는 모압의 고관들이 두 번째 찾아왔을 때 더 많은 복채를 가져온 것을 보았고 또 왕을 만나서 더 큰 이득을 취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하나님은 두 번째 그 고관들이 방문을 했을 때는 내가 주는 말만 전하라는 조건으로 발람이 왕에게 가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압 왕에게 가는 발람의 이 품은 이 마음속에 이 숨겨진 이 목적을 보셨을 때 기쁘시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자를 보내셔서 나귀를 타고 가는 그의 길을 막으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는 나귀의 공로를 말합니다. 나귀가 피하지 않았더라면 그가 발람을 벌써 죽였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죄인을 돌이키는 방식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애초에 발람이 모압 왕에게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으면 됐을 것을 하나님께서는 함께 가라고 허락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길을 떠난 후에 그 길을 막으시고 그를 죽이려고 하시는 의도를 우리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은 발람에게 철저하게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네가 지금 가는 그 길을 내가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때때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길 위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한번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하지 말라, 혹은 이 일을 해라 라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도록 메시지를 주셨는데 그것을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 번 더 기도해 보겠습니다. 라면서 다시 시도합니다. 분명히 말씀에서 하지 말라고 혹은 하라고 하신 일인데 그게 맞는 것인지 다시 생각해보겠다고 합니다. 그것이 불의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그것을 붙들고 질척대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불의한 길에 일부러 놔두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 불의의 길 위에서 경고하십니다. 그러나 그래도 알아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 결국은 값비싼 대가를 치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애초에 한 번 경고하신 불의한 일을 다시 묻고 행하려고 하는 생각을 말아야 합니다. 34절에서 발람은 그제서야 자신이 모압 왕의 사신들을 따라 나선 것이 잘못이었음을 시인합니다. 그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겠다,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그에게 계속해서 가라고 말씀하시죠. 이제 그가 모압 왕을 만났을 때 모압 왕에게도 경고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렇게 길에서 여호와의 사자를 만난 발람은 한마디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리가 없었습니다. 그런 권한이 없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행해야 하는 존재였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에 이 발람이 나귀 사건을 겪지 않았으면 발락이 물질과 명예를 준다고 하는 이 회유책에 넘어가서 이스라엘을 저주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점쟁이와 왕이 각자의 손을 잡고 서로의 탐욕을 채우는 일이 벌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발람은 이 나귀 사건으로 분명한 경고를 받았기에 자신의 탐욕을 가까스로 제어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세상에 끊임없는 유혹으로 생기는 우리의 안에 욕망을 통제하심으로써 악한 세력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발람의 탐욕을 제하신 것처럼 우리의 욕망을 성령님께서 통제해 주시도록 우리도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의 길에 늘 서 있도록 우리 자신의 마음과 행동을 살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탐욕과 욕심과 죄악의 세력이 죽고 하나님의 은혜의 지배가 강력해지도록 늘 깨어서 죄를 죽이고 말씀과 기도와 예배의 은혜 생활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크고 풍성하고 따뜻하고 달콤하고 또 여름날의 냉수와 같이 시원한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누리며 살 때 사실은 그 길이 가장 쉬우며 즐거운 길임을 우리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욕심을 버리고 언제나 은혜의 삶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갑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 말씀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